추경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언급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추경이, 추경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지금 상황에서 제일 필요한 그 효과와 그다음에 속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똑같은 얘기 같은데 타이밍이죠.
네.
또 그 경제관계 장관회에서도 말씀하셨더라고요. 추경은 타이밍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지금까지 경기 둔화 신호는 계속적으로 보셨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경을 빨리 추진하지 않고 지금 사월까지 이렇게 있다가 기다렸던 이유가 뭐라고 뭡니까?
뭐 결과적으로는 지금 삼월 말에 내게 됐지만 기다렸다는 표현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그 저희 제가 한 일단은 작년에 재정이 통과됐기 때문에 일단 연초에는 재정의 신속 집행이 가장 우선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 그렇게 하면서 그 효과를 보면서 그 논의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한 이월 중순부터는 제가 국정협의회를 통해 가지고 추경을 국회에서 같이 논의를 하-, 하자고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 부분도 말씀드릴 텐데 신속 집행을 약속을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믿고 국민들도 믿었다고 봅니다. 실제로 예산이 이천이십오 예산이 이제 집행되니 신속하게 집행을 해야 되겠다는 그 말을 아마 국민들이 많이 믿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실제 재정 집행률은 어떤지 아시죠?
그 작년 수준은 했습니다. 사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우선 피티 한번 열어주세요. 재정 집행을 가속화하겠다는 정부의 발표와는 다르게 실적은 오히려 부진했습니다. 올해 일월 집행률의 칠 점, 올해 일월입니다. 칠 점 팔 퍼센트, 작년에 팔 점 구 퍼센트, 재작년에 팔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걸 보시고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월 달 보시죠. 이월 달에 이십일 퍼센트, 작년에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삼월 달에 되어서야 겨우 작년 수준으로 맞춰집니다. 이에 대해서 본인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어떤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십니까?
뭐 이월 달에 좀 집행이 자, 여기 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이월 달까지 아마 저 숫자가 제가 더 세부적으로 봐야 되겠지만은 그 날짜 수가 좀 차이가 있을 텐데, 네, 적어도 이월 달까지는 좀 저희가 지-, 집행이 저희 계획보다 못 되는 것 같아서 삼월 달에 아주 집중적으로 노력을 해서요. 네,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달에 집중적으로 아주 노력을 해가지고 그제서야 이 작년하고 똑같은 수치를 맞춘 겁니다.
작년이, 작년이, 작년이 역대적으로, 역대 가장 신속 집행을 많이 한 해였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서, 네, 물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근데 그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경제 회복을 위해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활용해서 재정 집행을 가속화시키겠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일월 달, 이월 달에 이렇게 집행률이 떨어지는데 이걸 알고 계셨으면 추경을 빨리 편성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요? 근데 왜 추경을 그 국정협의체에서 맡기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맞나요?
의원님, 이월 달, 네, 이월 달 집행률은 저게 날짜가 삼 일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걸 그대로, 그대로 우리가 볼 수 없는 거고요.
네. 네. 아니, 그 해봤자 얼마 차이도 안 나는 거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십사 년과의 비교입니다.
네, 네. 아니요, 많이 나죠. 삼십 일, 이십오 일 중에.
결론적으로 집행을 이렇게 빠르겠다고 빨리, 빨리 하겠다고 하셨지만 결과적으로 성과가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월 중순부터, 이월, 이월 들어서는, 이월 중순부터는 제가 국정협의회나 이런 데서 그 국회에서 논의해 주십사고 강하게 요청을 여러 번 했.
그래서 추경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말들을 어제 들었는데 좀 놀랐어요. 정부가 편성을 해야지 국회에서 논의할 거 아닙니까? 국정협의체에서 편성을 합니까? 논의를 시작해달라고요?
아니죠. 기본 원칙을 정해야, 기본 원칙을 정해야 거기에 따라 제가 편성을,
아니죠. 기본 원칙이 안 정해지면 추경 편성 못합니까?
그, 그 기본 원칙을 정해야, 아니죠.
아니죠.
제 얘기는 물론 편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 원칙을 정해 주셔야 빨리 이게 국회 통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부총리께서 어쩌면 오히려 그 이천이십오 년 일, 사분기 때, 일 분기 때 추경을 안 하려는 것도 아니었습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 추경을 해야 된다 해서 반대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아마 의원님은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쭉 그동안에 했던 발언을 보시면은 제가 제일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편성을 하셨어야죠.
아니, 편성을, 원칙을 갖고 편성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뭐 국회의 두 당에서 저희가 원칙에 대해서 그 국정협의회에서 원칙을 협의를 해야 그 원칙에 따라서 저희가 편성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는 물론 효과를 따지자면 그게 맞죠. 하지만 정부, 정부가 그 책임을 저는 방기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총리께서는 이 잘못이, 현 정부가 정부의 추경 편성 안 한 것에 대한 잘못이 없다고 지금 국회 탓으로 돌리시는 겁니까?
잘못이 없다고 또는 국회 탓을 돌리는 게 아니고, 아니요.
국정협의체에서 협의를 안 했기 때문에 예산 편성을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나는 잘못 없고 국회에서 왜 협의를 안 했냐라는 말씀으로 들리, 들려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꼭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의원님. 아, 뭐 그렇다면은 네, 저도 그 노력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 유감스럽게도 더불어민주당 야당에서 추경을 주장했기 때문에 안, 안 한 거 아닌가라는 강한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물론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저희로서는 그렇게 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쩌면 이와 더불어서 부총리께서의 그, 그런 독단과 아집 때문에 국민 경제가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데 추경 편성이 이렇게 늦어진 거 아닌가, 타이밍을 이렇게 놓친 거 아닌가, 골든타임을 놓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지역화폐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 부총리님, 내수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시급하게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죠. 정치적 수단 중에 하나가.
네.
저는 온누리 상품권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지역화폐도 저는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 정부에서는 온누리 상품권만 발행하고 있습니다. 지역화폐는 단돈 영 원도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부총리께서는 지역화폐에 대해서 여전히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
지역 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건 아니고요. 지역 화폐에 대해서 국비를 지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고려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죠? 왜 어떤 고려가 필요한 거죠?
일단은 지역 화폐라는 것이 이제 일단 지자체 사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지자체 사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 보고 제가 준비했는데 지자체 자치권 자체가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법률로 제정하면 법률로서 충분히 그 따를 수 있는 겁니다.
네.
이건 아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을 물어보시니까요.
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그리고 구-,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소비 진작 효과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 그리고 지자체 간의 형평의 문제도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 부총리 혹시 지, 그 지역화폐 써보셨나요?
지역 화폐를 써보지 못했습니다.
한 번도 안, 안 써보셨어요?
네, 써보진 않았습니다.
아니 지난 정부, 지지난 정부에서도 지역화폐 쓰라고 국가적으로 장려를 했는데 그때 그 아마 공무원들은 그 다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역화폐로
뭐 전 별로 기억이 없죠. 지난 정부에는 민간이 있었는데요. 제가 기억, 저 개인적으로 아마 집에서 썼겠죠. 근데 저는
국가에서 그렇게 장려를 했는데도 안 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 집에서 썼을 텐데 제가 직접 썼
그러면 부총리께서는 지역화폐를 안 써보셔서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울산에 있을 때 울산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울산페이를 쓰게 되면 할인 혜택을 받아요. 그때 십 퍼센트였습니다. 점점 예산이 깎여가지고 오 퍼센트 되고 나중에는 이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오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그때 보면 할인 혜택을 받기 때문에 제 실질 소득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그 추가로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이게 뭐냐면 할인 혜택이 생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소비 증가로 연결이 됩니다. 그런 심리는 혹시 이게 제 개인적 심리가 아니고 서울연구원에서 발표한 실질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지역 화폐를 써보신 분이 계셨겠지만 그런 게 덤으로 들어왔을 때 소비가 촉진된다는 결과가 실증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온누리 상품권을 써보셨습니까?
네, 온누리 상품 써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에서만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치킨을 먹으러 간다고 했을 때 온누리 상품권과 지역화폐가 있으면 시장 쪽에 있는 치킨집은 온누리 상품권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밖에 있는 전통시장이 아닌 곳은 치킨집은 지역화폐밖에 못 써요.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온누리 상품권이 분명히 전통시장 활성화라는 측면에서 장점으로 활용이 됩니다. 반면에 지역 경제 선순환 구조, 내수의 선순환 구조를 가지려면 지역화폐가 충분한 기능을 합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온누리 상품권이든 지역 상품권, 지역 상품권이든 할인 혜택을 주면 할인 정도는 저한테 소득이 증가, 구매력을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소비를 촉진할 수 있는 가능성은 그 양쪽에 있는 것인데 효과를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온누리 상품권 같은 경우에는 전통시장을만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목적 자체가 전통시장이나 영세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겠다 그러면 온누리 상품이 맞는 것이고, 그다음에 그 지역에 말씀하신 대로 그 지역에 고루고루 활성화를 하겠다면 지역화폐가 맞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그 지역, 그러니까 지역의 뭐 지자체장이나 지역에 계신 의원님들은 그 지역 자체의 어떤 활성화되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그걸 모든 지역이 쓴다든지 지역 중에서 만약에 조금 더 재정 자립도가 있는 데서 지역화폐를 해서 쓴다면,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소비가 확대된 효과가 크지 않을 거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총님 잘 모르고 계신 거예요. 이게 국가 국비 지원이, 제가 그럼 여쭤볼게요. 이거 행안부 내부 지침으로 일반 자치단체, 인구 감소 지역, 보통교부세 불교부 단체 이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어떻게 지불하는지 아세요? 국비가 얼마큼 지원되는지 아십니까?
음, 네.
다 나눠져 있어요, 이미. 이 방금 말씀하신 게 지역 간의 불균등을 말씀하시는데 전혀 이미 행안부에서 내부 지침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 부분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미 행안부가 잘하고 있습니다.
행안부에서 이렇게 차등은 주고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지역 간 불균등을 말씀하셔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네네.
그런데도 지역화폐의 효능이나 효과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서 그런데 왜 이거는 빵원입니까?
아, 그러니까 제 얘기는 지자체에서 그 지역에서 지역을 활성화하려면 지-, 지역 화-, 사랑 상품권을 갖다가 발행하신 게 맞단 말씀입니다. 근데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소비 진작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네.
아니, 저는 이게 가-, 또 계속 같은 얘기인데 온누리 상품권도 그렇고 지역화폐도 그렇고 지역 경제를 살리고 내수 경제를 살리고 그 소상공인들한테 혜택을 주기 위해서는 두 개 다 필요한 겁니다. 이거는 상호 대체제가 아닙니다. 상호 보완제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온누리 상품권은 지역 관계없이 전국적으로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거니까.
가맹점이 그렇게 얼마 없잖아요.
네.
실제로 그래서 내수 경기에 돌지 않는다고요. 작년에, 작년 연말까지 일, 일조 원,
그러니까 온누리 상품권은 뭐 내수 경기를 위해서보다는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효과가 더 큰 겁니다, 의원님.
아니, 그거는 부총님 생각이세요. 실제로 서울연구원이나 부산연구원이나 다 같이 지역화폐가 더 효과가 있다는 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연구원에서 나온 것도 좀 봤는데요.
저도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국가 전체적으로 이게 효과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소비 대체 효과, 지역을 다른 걸 다 대체하는 효과가 있느냐는 거는 여러 가지 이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 가지 이론이 있는데 왜 이 여론은, 이 효과는 인정하지 않으십니까?
온누리 상품권을 인정하고 지역화폐를 인정 안 하는 지금의 윤석열 정권, 아니 최상목 부총리의 그 말이 저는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도 지역화폐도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 주장해서 하, 받지 못하는 거 아닌가라는 강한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오로지 민주당이 야당이 주장하면 안 된다라는 것 때문에 지역화폐도 받고 있지 않은 거 아닌가. 이, 이것 때문에, 이 이분적으로 나누는 것 때문에 국민들이 고통받고 피해받고 있다는 생각을 해 주십시오. 뭐가 필요한 건지 반대, 반대를 위한 게 아니고 실제로 국민들에게 필요한 게 민생이 어떤 건지 그리고 소비자에게 뭐가 필요한 건지를 고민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만 알겠습니다. 네, 경청하겠습니다.
네, 산림청장님. 네.
예.
지금도 대구에서 산불이 계속되고 있죠.
다 주불 진화했습니다.
주불 진화하고 잔불은 아직 남아있죠.
예, 십삼, 예, 잔불 정리 중입니다.
지금 컨트롤 타워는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
그거는 저기 대구 시장, 시장이 지금 그 현장지 본부장입니다.
네, 발화 원인은 나왔습니까?
아니, 아직 조사 중입니다.
피해 현황은?
한, 아, 삼, 몇백 헥타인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요. 예.
네, 그 컨트롤 타워라든가 이런 걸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어, 행안부 장관님?
예, 차관입니다.
이백, 이백육십 헥타입니다. 의원님, 죄송합니다.
네.
이백육십 헥타. 예.
차관님 나오셨나요?
예, 차관입니다.
네, 네. 지난번에 영남권의 대형 산불로 사상 최대의 피해가 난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때는 그 예방과 초기 대응이 미흡해서 인재라는 지적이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좀 희생이 있어서 난 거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만 나름 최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은 사실 인재인 면이 많아요. 어, 행안부는 이때 뭔 역할을 했어요?
제가 어, 바로 재난사태 선포하고 중대본을 운영을 했습니다. 중대본을 운영한다는 것은 인적 물적 자원을 총동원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총동원이 제때 안 되는 역할이 그 있었죠. 지금 산불 감지를 위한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죠?
예, 있습니다.
얼마나 설치돼 있나요?
제가 어, 구체적인 통계까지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대략 얼마나 있어요?
산불 감시용 씨씨티비 말씀이시죠?
예.
예, 어,
천사백, 천사백 대.
씨씨티비,
천사백 개 정도.
네, 천사백사십육 대가 있어요. 슬라이드 보시면은. 예. 그리고 예산도 이천이십 년부터 백억을 투자했는데 산불 예측은 주로 산불에 대한 신고는 주로 주민신고에 의해서 구십구 퍼센트가 이상 되는 거 알고 있죠.
예, 주민들이 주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씨씨티비를 많이 설치돼 있는데도 씨씨티비로 그 확인되는 율이 적죠?
뭐 어쨌든 산불이라는 게 전국 곳곳에서 동시다발 나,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현상인 것 같고요. 주민들이 주로 발생, 어, 발견하시는 거는 주로 집 근처라든지 농가 인근에서 주로 신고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과학 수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언제까지 옛날에 하듯이 주민 신고에만 의존하지 말고 씨씨티비든 공중정찰이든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춰야 되지 않겠어요?
네, 에이아이를 비롯한 과학화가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행안부라든가 대형 재재난에 대한 마인드가 부족해 그래요. 우리 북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십사 시간 관측하면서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거치하는 것까지 확인해서 사전에 준비하는 거 알고 있죠?
뭐 우리 북한은 아니고요. 그, 예, 예,
어, 그러니까 북한, 우리, 우리 정보망이 북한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면서 미사일을 그 론치한다든가 할 때 장거리 미리 보고 사전에 준비하잖아요.
예, 예, 철저히 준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은 그렇게 보는데 우리 자산인, 어, 대한민국의 그 산불이라든가 이런 감지 시스템이 왜 이렇게 낙후돼 있는 거예요?
더 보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인드가 좀 부족하다고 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는 대형 산불 같은 경우는 우리 국가적인 재난이기 때문에 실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해야 되고 있는 씨씨티비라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리고 산림청에서 산불 확대 예측 시스템 있는 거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몇 시간 단위를 예측 가능한가요?
어, 최대 여덟 시간 제가 알기로는 있고 삼십 분 단위, 예, 예,
여-, 여덟 시간 가능한데 모든 지자체가 이걸 들어가서 예측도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 보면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예측이 안 됐어요. 대형 산불 같은 경우는 저렇게 남동풍이 불 때, 어, 예측이 가능한데 저걸 예측도를 제대로 활용을 안 하고 예측이 안 되니까 그 안에서 위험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피난을 하고 하다 보니까 대피하다 보니까 피해를 키운 측면이 엄청나게 많아요. 알고 계십니까?
예, 기상 예보를 더 정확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시스템의 고도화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러기 때문에 그 실질적으로 인재라는 거예요. 다음 한번 보시죠. 그 예측도에 들어가면은 저렇게 그 방향, 방향이라든가 온도, 습도라든가 지역을 하면은 어디까지 위험이 되는지 다 나오는데 제가 그날 비, 어, 안동 산불 있는 현장에 갔을 때 저런 것들이 없이 그냥 대피만 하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우왕좌왕하다가 피해를 키운 거죠. 이런 좋은 시스템을 갖고도 제대로 작동을 못한 겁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의성군이 컨트롤 타워 하다가 경북도가 컨트롤 타워 하다가 나중엔 산림청이 했는데 사실 경북도가 할 때부터 문제가 많았어요. 제가 분석해 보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수사를 해서 조사와 수사를 해서 원인이 뭔지 왜 이렇게 컨트롤 타워가 작동이 안 됐는지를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당시에 아마 태풍급 이상 이십, 초속 이십칠 미터의 바람이 불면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웠던 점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제가 현장에 봤어도 좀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계는 있었지만은 저런 것들이 잘 작동이 됐으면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번에 산불로 인해서 전통 사찰이 소실이 된 데가 많죠.
네, 있습니다.
어디 몇 군데가 소실이 됐습니까?
주로 제가 기억에 고운사 등 해서 한 일곱 군데 정도, 예, 피해가,
이번에 보물도 많이 탔고요. 어, 보물, 명승, 천연기념물, 국가민속문화유산 열한 건이 불, 불탄 거 알고 계시죠?
예, 보물 세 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왜 문화, 이런 사찰에 대한 예산이 전혀 반영이 안 됐죠? 화재 예방에 대한 사찰이.
추경 말씀.
네.
아, 어쨌든 제가 문체부 소관이어서 뭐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만 아마 문체부에서 자체 이전용을 통해서 지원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반영이 안 됐어요. 그중에 화재 예방을 위한 전통 사찰 방재 시스템 구축, 유지보수 예산 이런 것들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고통을 겪고 있어요. 슬라이드 한번 봐주시죠. 문, 요것은 우리 그 기획부 장관님 요 관심을 갖고 지금 문체부가 안 나와 그런데 요거 한 삼십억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전통 사찰의 하, 산불 예방을 위한 방재 시스템이 자다, 자부담이 이십오 년에는 그동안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이십 퍼센트로 늘어나서 이번에 좀 보완을 많이 해야 되는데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요것은 꼭 한 삼십억 정도 추계가 되던데 반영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요것 좀 체크를 해주세요.
네, 네, 체크해서 뭐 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실제 이번에 초대형 산불 특별법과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민주당 제가 특위위원으로서 보니까 산불로부터 전통 사찰이라나 또는 중소기업 이런 데는 아예 예외가 돼 있어요. 기재부 장관님이 알고 있습니까? 사-, 산불로 공장들이 다 불탔는데 보상을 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기재부 맞죠? 그래, 그런 것들이 많고 그다음에 가수원이라든가 이런 데도 보상의 근거들이 없고 그래서 이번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특별법을 만들었는데 보상의 근거를 위해서 그런 걸 넣었고 그다음에 집이 소실된 것도 턱없이 보상 기준이 낮아요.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현실화하는 법안 특별법을 만들었으니까 이번 본회의에 좀 통과시켜야 된다고 저는 봐요. 시기가 그러니까 아마 기재부가 거기에 발목을 다 잡을 확률이 많은데 기재부 장관님 여기에 대해서 좀 전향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현행 기준은 특별법이 필요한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국민의힘에서도 유사한 특별법을 나중에 발의를 했고 지금 저기 김영동 국민의힘 의원 나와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안동 예천 지역구인 김영동 의원만 발을 동동 구르고 있고 그 티케이 의원들 그렇게 많으면서도 제대로 관심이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그렇지만은 국민의힘에서 적극적으로 여기에 동의할 거라고 봐요. 기재부만 동의하면. 그래서 이것은 급하니까 이번 추경 본회의에 통과가 안 되면 이것도 늦어져요. 그러면은 시, 실제 이런 것들은 보상이나 또 여러 가지 조치들이 시기가 늦어, 늦어지면 안 되니까 각별히 좀 관심 좀 가져주기 바라고요. 국토부 장관님,
네, 국토부 장관입니다.
그 피해 주민들에 대해서 엘에이치 매입 임대 방식으로 어, 지금 검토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선 그 인근에 있는 엘에이치가 가지고 있는 공가, 임대주택 공가에 급하게 입주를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일 가구가 입주해 있고요. 어,
지금 이재민에 대한 연령대별 구성 이런 거 분석해 봤나요?
어, 아직까지는 그 자료가 안 나왔습니다만 대, 대부분 고령자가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대부분 육십오 세 이상이 많고 그분들의 소요, 원하는 게 뭔지 이런 조사가 필요한데, 어,
예. 예, 오월부터 그분들이 원하신 게 자가, 자기가 살던 집을 다시 고치는 걸 원하는지, 그렇지 않으면 이참에 막 새 집으로, 어, 이사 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는 거를, 어, 조사할 예정으로 있고요.
음,
임대주택이라고 해서 도심지에 있는 높은 임대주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예.
조, 그러니까 장관님, 이제 조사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그게 피해,
이미 이런 건 조사를 했어야죠. 그래서 어, 빨리 조사를 해서 가급적이면은 그 고령층 이재민 분들은 대부분 자가 부근의 집을 다시 짓기를 원하고 왜 텃밭도 하고 그렇잖아요.
관련되는 피해 조사와 병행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소요들을 빨리 파악을 해서 이왕에 조치할 거 이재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해줘야 되는데 어, 이런 소요에 대한 이런 것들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조사하세요.
빨리 조사해서 가능한 한 원하시는 방향으로, 어, 복구 내지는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의원님들 이런 거 자꾸 요구해서 빨리 예천, 안동 그 피해 지역 있잖아요. 의성 이런 데 빨리 보상하게 좀 힘 좀 보태주세요.
네. 그, 저, 특히 여기 티케이에 우리 민주당 의원 한 명도 없는데 저희들은 가서 살다시피 하고, 하고 있어요. 같이 힘 모아서 다음 주에 꼭 되게 같이 요거는 좀 여야 없이 좀 힘 좀 모읍시다. 네, 고마워요. 김영동 의원님 왜 한마디 안 하세요? 그래요. 소방청장님,
예, 소방청 인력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왜 헬기, 소방청 헬기는 이번에 한 대로 추경에 반영이 안 됐죠?
이번에 그 소방청에서 재정당국에 요구한 것은 중앙구조본부 네 개 특수군역에 네 대를 요구했습니다만은 정부안에 반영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로만 지금 기재부 장관님, 말로만 지금 대형 산불에 대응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그 추경 보니까 어, 산림청 헬기만 네 대 반영이 된 것 같고 소방청은 전혀 안 됐어요. 이런 상태면은 내년에 대형 산불이 나도 올해와 똑같은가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의성에서 산불이 시작이 돼서 그렇지 이 호남 지역에서 만약 산불이 됐으면은 저 한반도 전역이 불구덩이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이 미래에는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더 소방청도 그렇고 산림청도 그렇고 획기적으로 좀 반영을 시켜야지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요. 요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뭐 저희가 소방청에서 요청은 있었지만 그 이십육 년도 노후 교체 이런 거 예정이 됐기 때문에 도입연도 감안하면은 추가적인 교체 수요는 저희는 크지 않다고 생각해서 지금 그렇게 된 건데요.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스템으로는 턱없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 국가 총력전을 할 수 있는 이런 장비고 이런 것들을 기존의 방식대로 조금 조금 뭐 네 대 추가하고 노후 장비 교체 수준은 어려우니까 좀 이것은 획기적으로 좀 봐야 된다. 이번에 저는 추경 때 요것도 획기적으로 좀 늘려서 빨리 시작을 해야 됩니다. 헬기 사업도 구입한다고 돈이 있다고 대, 바로 구입되는 게 아니에요. 한 삼 년은 걸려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해주시고, 지난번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앞으로 또 이런 전염병들 재난이 올 수 있는데 백신 개발 기술 해외 의존을 탈피하고 기술을 국산화해야 되는 것이 아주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 기재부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물론 뭐 그 부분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부분도 보니까 세, 세포 특성 분석 기술이라든가 이런 국산화하는 기술은 장비는 다 있는데 운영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턱없이 반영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백신 개발도 지금 지연되는 것 같아요. 대형 산불이나 대형 이런 재난으로부터 이제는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우리 기재부뿐만 아니라 관련 부서에서는 이런 분야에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요.